혼밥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쌤이에요. 이번 주에 새로운 뿌시기는요, 바로 당면이에요. 당면 하면 일단 잡채가 딱 떠오르죠? 호로록 호로록 누구나 좋아하는 이 맛. 자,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볼게요. 가장 먼저 당면을 먼저 삶아서 얼른 볶아 놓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저는요, 잡채를 할 때 당면 삶을 때 저는 이렇게 간장을 한 큰술 넣고요. 국물에다, 삶아준 국물에다 간장 한 큰술 넣고요. 소금도 한 꼬집 정도로 넣어줘요. 그리고 저 당면 200g 사용할게요. 불리지 않았어요. 불리지 않고 해요, 저는. 자, 불리지 않고 이렇게 끓는 물에 잘 집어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시간은 지금 불리지 않은 상태로 넣고 8분간 삶아주세요. 8분. 타이머를 맞춰 놓을게요. 네, 8분. 8분 딱 맞춰 놓고요. 불려서 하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좀 더 쫄깃한 것 같아요. 네, 불려서 해도 돼요, 여러분. 근데 불려서 하면 아마 삶아지는 시간이 조금 더 단축이 되겠죠? 근데 그냥 이렇게 끓는 물에 넣어서 삶아도 된다는 거. 지금 한 6분 정도 흘렀는데요. 여러분들 뷔페 자주 가시죠? 아니, 자주는 아니라도 우리가 뷔페 갈 일이 꼭 생기잖아요. 한 달에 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생기죠. 그러면 저의 경우는 울렸어요. 일단 빼낼게요. 네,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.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잘 익었어요. 빼볼게요. 바로 건져주세요. 제가 지금 당면, 마른 당면 200g 했는데 지금 엄청 푸짐하게 오늘 될 거예요. <laughs> 굉장히 지금 푸짐해요. 자, 바로 물을 빼고요. 바로 물을 빼면서 바로 볶아줘야 돼요. 바로 볶아서 당면 먼저 식혀놓게요. 잡채를 맛있게 하는 방법은요, 삶은 당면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삶은 당면에다가 양념을 해서 볶아가지고 빨리 식혀줘야 돼요. 자, 물기 이제 쫙 빠졌고요.
너무 기니까 한번 잘라주고 바로 넣으세요. 바로 넣는데 이때 여기에다가 밑간을 해줘요. 밑양념을 해주는데 간장을요 2큰술 하고 설탕은 한 반 큰술 이렇게 해서 잡채는 이 과정을 꼭 해줘야 돼요. 번거로운 것 같아도 그래야 맛있는 잡채가 완성이 돼요. 어때요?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윤기가 나죠? 자, 이 정도로 볶아서 빨리 넓은 데다가 덜어서 식혀. 네, 빨리 식혀주세요. 빨리 식혀주죠. 프라이팬은 한번 이렇게 물 묻힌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. 제가 여기다 간장 간을 했기 때문에 채소 볶을 때 이게 탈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닦아내고요. 자, 당면이 식는 동안 네, 이제 채소들 썰어서 볶는 걸로 해볼게요. 일단은 파프리카. 네, 채 썰을게요. 잡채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뭐 일단 다 채 썰어주시면 돼요. 네, 부추는요, 부추 요거 지금 한 100g? 저 그냥 부추 넉넉히 넣을 거예요. 끝에 이렇게 좀 노란 부분들은 잘라내고요. 요즘 또 부추가 굉장히, 그죠? 맛도 좋고 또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 시기거든요. 또 잡채에 또 부추가 들어가면 또 굉장히 맛있어요. 여기 알싸한 맛이 있기 때문에 부추는 4cm 길이 정도로. 그리고요, 파는 지금 고기 양념할 때 파를 좀 넣을게요. 굵직하게 채 썰어서. 요게 조금 편하잖아요, 하기가. 이렇게 채 썰었고요. 오늘 제가 특별하게 어묵을 준비를 했거든요. 좀 특별하죠? 제가 이번 주에 어묵을 넣은 이유가 있어요. 네, 일단 어묵도 한번 채 썰어 볼게요. 지금 이 재료를 썰다 보니까 양이 엄청나게 나올 것 같아요. 잡채 양이. 그리고 고기, 돼지고기 이번 주에 샀는데 요거 잡채감 한 150g 정도 돼요. 그죠? 요렇게 썰어서 네, 요거 그냥 바로 뭐 다른 거 손질할 필요도 없어요. 여기다가 그냥 바로 양념하면 돼요. 바로 여기다 양념해 볼게요. 마늘, 네, 마늘 우리 냉장고 남아있는 거. 마늘 반 큰술, 간장 한 큰술, 후춧가루, 그리고 설탕 한 작은술 땡! 네, 이렇게 여기까지. 그래서 고기는 사실 항상 고기는 밑간을 해줘야 맛있어요. 그냥 볶아도 사실 되긴 되지만 그래도 좀 더 맛있게 하려면 이렇게 밑간을 해주는 거가 좋다는 거. 네, 됐어요. 자, 이제 볶아서 섞기만 하면 완성이 돼요. 자, 볶아볼게요. 색깔이 깨끗한 거 먼저 볶죠. 네, 색깔 깨끗한 거. 파프리카. 요거를 여러분들 한 번에 조금 빨리 끝내려면 요런 방법이 있어요. 한쪽에다가는 파프리카, 한쪽에다는 이렇게 놓고 같이 볶을게요. 그리고 파는 어묵하고, 파가 지금 좀 제가 보니까 좀 많아요. 반만 쓸게요. 파는. 볶을 때 소금 간을 약간만 하세요. 한 꼬집? 제가 한 꼬집 넣었어요. 어묵은요, 간장 간을 해도 돼요. 되는데 어묵 자체에 간이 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마무리 간을 할 때 제가 잠깐 또 간장 간이 들어가니까 여기서 소금으로만 살짝 해주는데요. 지금 어묵은 그래도 생선살로 만들었으니까 후춧가루 필요해요. 여러분들 어묵 넣은 잡채는 생소하시죠? 네, 근데 되게 맛있어요. 꼬들꼬들해요. 됐어요. 이 정도로 볶아서 당면 옆에다가 샤샤 펼쳐서 좀 빨리 식힐게요. 자, 요번에는요. 아이쿠, 부추 넣는데 까먹었어요. 고기 할 땐 넣을게요. 부추는 언제 넣느냐면 고기 다 익었을 때 마지막에. 부추 양도 엄청난데요? 부추는 살짝 김만 쬐주는 정도로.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양이 <laughs> 엄청나죠? 양이 엄청나요. 자, 볼게요. 제가 지금 당면 200g 했는데 어때요? 이거 잔치집 잡채 같지 않아요? <laughs> 양이 이렇게 푸짐해졌어요. 자, 요거 잡채를 섞을 때 가능한 뜨거울 때 섞는 것보다는 당면하고 채소가 사실은 조금 식은 다음에 섞어주는 게 좋아요. 예, 따뜻하게 상태에서 이걸 섞게 되면 조금 뭐라 그럴까, 보관할 때 나중에 쉽게 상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 뭐 선풍기나 부채나 이런 걸로 좀 식힌 다음에 섞어주시는 게 좋다는 거 기억하세요. 저는 그냥 지금 바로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마지막 또 간을 한번 또 해요. 근데 간을 하기 전에 한번 맛을 한번 보고요. 그리고 마무리 간을 해줄게요. 좀 싱거워. 잡채를 한 끼 식사로 드실 거면 간을 세게 하지 마세요. 근데 반대로 또 밥하고 같이 반찬으로 먹을 거면 간을 약간 간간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양념 해볼게요. 마무리 양념. 잡채가 이렇게 복잡한 것 같죠? 이렇게 해야 맛있는 잡채가 나오기 때문이죠. 간장 한 큰술 하고요. 한 큰술하고 한 반만 더 넣었어요. 그리고 이제 마무리인데요. 설탕 한 큰술 넣었고요. 참기름, 이때 참기름 들어가야 돼요. 참기름요. 저 한 2큰술 넣었어요. 지금 양이 굉장히 많아요. 양이. 통깨도 듬뿍 한 큰술 있어요. 엄청나게 푸짐하죠? 여러분들 한 3번 드시겠는데요? 아직 지금 따끈따끈해요. 자, 이제 마무리 간을 한번 볼게요. 고기하고 같이. 아, 잡채는 보들보들하고요. 고기도 씹히고 또 아삭하게 파프리카도 씹히고 또 그 어묵도 쫄깃한 게 너무 맛있어요. 예, 부드러워요. 담아볼게요. 푸짐합니다. 잡채 가게 열어도 되겠는데요? 오.
짜자잔! 당면 부시기 1탄 잡채 완성했습니다. 와, 오늘 저 파티해도 되겠는데요? 한 그릇 너무 푸짐하죠? 자, 여러분 오늘도 혼밥러오쌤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당면 부시기 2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내일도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? 쉽고 맛있게 혼밥해보세요. 안녕!